붉은 날의 가계도 정훈교. 핏물처럼 낙하하는 신음을 본다. 당신은 그것을 노을이라 했고 절정이라고도 했다. 쓸 수 없는 것들과 이미 쓴 것들과 써질 입술이 포개어져 침대를 뒹굴었다. 이 새벽에도 지지 않는 당신의 분홍 입술은 자작나무를 닮았다. 베어물면 물컹 터지는 붉은 신음, 그 어디에도 없을 하얀 무덤, 하얀 무덤. 긴 통로를 지나 웜홀과 두 개의 무덤은 행성 K098로 이어지는 또 다른 유성. 무너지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당신의 갈비뼈는 밤새 지문에도 닿지 않던 붉은 사막을 추억한다. 가르강티아를 겨우 빠져나와 제 홀로 별이 된 나와 당신의 그 붉은 가계도.